오늘은 제가 바디 프로필 촬영을 위해서 도너츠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데요.
Summer nights, flashing lights, when the D J spin.
왕! 지금은 이제 촬영이 끝나고 작가님과 함께 바디 프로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그럼 이제 작가님을 한번 모셔볼까요? 작가님! <laughs>
아.
작가님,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도너츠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photographer 최진현이라고 합니다.
<laughs> 저랑 오늘은 두 번째 작업이었는데 첫 번째 작업했던 내용물들을 한번 보고 오시죠.
<laughs> photographer 최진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작가님과 함께 바디 프로필에 대한 탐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많은 분들이 바디 프로필을 찍으시려고 준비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가시죠!
자, 첫 번째 질문. 자, 바디 프로필이란 무엇인가? <laughs> 음.
바디 프로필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나의 가장 멋있는 그때의 순간을 사진으로 기록하는 거? 그 정도로.
오, 어, 소름 돋아. 진짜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두 번째, 사진이 찍히면은 보통 우리가 오 킬로그램 정도 더 쪄 보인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음, 그쵸. 예.
그래서 아, 그러면 지금 여기서 더 빼서 가야 될까요? 이런 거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포토그래퍼의 기준으로 얘기, 말씀을 드리자면 다이어트로 그 커팅을 하는 것보다는 바디 프로필은 그래도 저는 근육의 선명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너무 깡 마른 것보다는 건강미 있는 모습이 더 이쁘고 멋있고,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도 중요하긴 하지만 다이어트보다도 운동을 같이 겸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음, 맞아요. 음. 라인을 더 살리는 방향으로 하는 게 솔직히 살을 많이 빼고 다이어트를 많이 하면 얼굴이 맛이 <laughs> 이런 얘기 써도 되나?
어, 근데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그쵸? 조금 많이 해골처럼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어느 정도 건강미 있는 모습을 담고 싶다면 너무 그렇게 말리는 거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개인적으로. 개인 생각은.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음. 삼 번, 세 번째, <laughs> 세 번째. 바프 촬영 전에 미리 준비해야 되는 것. 뭐 태닝, 네일, 헤어, 메이크업 다 중요한데?
어, 일단은 바디 프로필 촬영을 잡아야 돼요.
아, <laughs> 맞아요.
예약을 해야 돼요.
맞아요.
예약을 해야 돼. 그래야 약간 플랜에 맞춰서 내가 태닝도 하고 다이어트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걸 잡을 수가 있거든요.
음. 맞아요.
계획을.
맞아요.
그래서 날짜를 미리 세 달 혹은 네 달 뒤에 정해놓고 예약 넣어버려야 돼.
음, 음. 아, 맞아.
취소를 못하게.
<laughs> 맞아. 조금 강압적으로.
어, 그렇게 해야지 약간 동기부여가 돼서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고 조금 할 수 있는 것도 두 번, 세 번 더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일단 큰 맥락으로 보자면 바디 프로필을 먼저 날짜 잡는 거.
음, 맞아요. 음. 음. 날짜를 잡아라.
예.
바디 프로필은 지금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에 한 몇 달 후로 잡는 게 좋을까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게 너무 길어지면 힘들어져요.
맞아. 맞아. 너무 힘들어져요.
지치게 돼가지고.
음.
그래서 아무리 길어도 육 개월을 잡아놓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식단을 그렇게 빡세게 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 바디 프로필 준비하시는 거 보면은 진짜 고구마 닭가슴살 이렇게만 드시더라고요.
대단해.
생각만 해도 <laughs> 어, 힘들어.
<laughs> 어, 진짜 대단해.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포징 준비의 꿀팁.
근데 이건 바디 프로필뿐만이 아니라 사진을 찍을 때도 다 포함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 예를 들어서 어딘가에 기대거나 막 손으로 이렇게 막 자세를 취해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게 자세를 내가 취할 때 내가 스스로 불편함을 느낄 때가 있어요. 내가 기대라 해서 기댔는데 이상해, 어정쩡해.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불편하면 그 사진을 보는 사람도 불편하게 느껴지거든요.
<laughs> 그리고 표정에서도 드러나요.
어, 그래서 내가 자세를 취했을 때 편해야 돼요.
음, 음.
이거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맞아요. 자세는 정말 불편한데 보기에는 이쁘게 나올 때가 있어요.
어, 그리고 네.
그럴 때도 있어요. 그럴 땐 표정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이제 무슨 차이냐면 불편한 거랑 힘든 거랑은 다른 거거든요.
음. 아, 어.
그러니까 골반을 빼서 힘들 때가 있고 S라인을 만들어서 힘들 때가 있어요.
그치, 그치.
힘들긴 힘든 건 맞아요. 힘들어야 돼. 그래 잘하고 있는 거야.
음.
안 힘들면 내가 못하고 있는 거예요. 힘든 게 맞는 건데 불편한 건 또 다른 거예요.
맞아. 음, 음.
그래서 그거의 차이점을 잘 자기가 이해를 하고 불편한 걸 없이 해야 더 자연스럽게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음. 음.
시작.
저의 경험상 저는 완전 일반인이잖아요. 레퍼런스를 진짜 많이 찾는 편이에요.
음,
표정 연습이나 포즈 연습을 많이 하고, 그리고 그냥 거울 앞에서 생쇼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맞아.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와야지 작가님과 행복하게 촬영할 수 있어요.
저도 연습해요. 촬영 전날.
<laughs> 어, 맞아, 맞아.
네, 저도.
자, 도너츠 스튜디오의 우리 작가님은 먼저 한번 보여주세요. 예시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몸이 비, 비루는 아닌데 어, 아무튼 그냥 보여주는 편이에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이제 촬영을 좀 도와주시는 편이세요. 근데도 본인이 조금 준비를 해가면은 훨씬 더 촬영 진행에 도움이 많이 되고 결과물도 정말 좋다는 거. 다섯 번째, 바프 당일날 어떤 걸 좀 관리해서 오는 게 좋을까요?
저는 컨디션 관리인데 바프 당일날 수분을 아예 컷 안 먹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어, 음.
아예 아무것도 전날 저녁부터. 근데 그런 분들이 오시면 저랑 인사 이렇게 안녕하세요 하는데 힘이 없어.
맞아, 맞아.
거기서부터 한 컨셉 끝나고 두 컨셉 넘어갈 때 거의 반 주 취소.
어, 맞아.
엄청 힘들어해요.
어, 그래, 맞아.
저는 촬영하는 입장에서 너무 힘들어 하시니까 빨리 끝내드려야 될 것 같은 느낌.
어, 어.
왜냐면 조금이라도 더 이쁘게 찍어드리고 싶고 한 컷이라도 더 찍어드리고 싶은데 너무 힘들어 하시니까 그분들이 저는 약간 기억에 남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분들도 사진 받고 아쉬웠을 수도 있는데 저도 그만큼 아쉬웠거든요.
음. 음. 그쵸.
그래서 컨디션이 사실 그날 물 한 모금 먹는다고 복근이 사라지지 않아요.
맞아요.
예.
진짜 제발.
좋은 컨디션을 위해서라면 물 한 모금 정도는 괜찮습니다.
음. 음. 솔직히 중간중간에 초콜릿이나 이런 걸 좀 먹어주면서 컨디션을 업시키는 게 나아요.
만약 물 먹어서 복근 선명도가 영 점 일 줄었어요. 근데 그건 보정으로 가능해요.
음.
근데 컨디션은 보정으로 못합니다.
맞아. 표정과 컨디션은 보정이 안 됩니다. 바디 프로필 의상 도대체 뭘 입어야 될까요?
사람은 다 자기가 제일 자신 있어하는 신체 부위가 있어요.
음.
뭐 힙이면 힙, 바스트면 바스트, 그리고 뭐 왼쪽이 좋으신 분, 오른쪽이 좋으신 분이 다 계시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옷을 보면 뭐 오른쪽 트임 있는 옷이 있고 오른쪽 트임 있는 옷이 있고 뭐 등을 부각할 수 있는 게 있고 자기가 가장 자신 있어하는 신체 부위가 잘 드러날 수 있는 의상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음.
뭐 복근이 자신 있는 분들은 비키니나 속옷으로 하셔도 되고, 등이 이쁘신 분들은 뭐 등이 파여 있는 bodysuit 같은 거 입으셔도 좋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힙을 좀 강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티팬티. 여러분, 티팬티를 부끄러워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다 가릴 거면 왜, 왜 운동했냐며 <laughs> 정말 후회하실 거니까 여러분 지금 한순간 정도는 괜찮습니다. 태닝 꼭 해야 되냐?
태닝이 근육의 선명도를 올리는데 무조건적으로 좋아요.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
어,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
음. 자, 태닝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좀 좋을까요?
일단 바디 프로필을 촬영으로 하는 태닝은 저는 기계 태닝을 추천을 해요.
음.
그러니까 기계 태닝이랑 자연 태닝의 차이점이 뭐냐면, 자연 태닝은 더 짧은 시간에 색이 확 올라와요. 빨리 올라오고 지속 시간도 훨씬 길어요. 근데 이제 부작용이 뭐냐면, 우리나라에서는 자연 태닝을 할 수 있는 그 기간이 정해지지 않고 좀 유동적이고, 그다음 자연 태닝은 뭐 팬티 라이닝이라든지 이런 게 얼룩이 좀 질 수가 있어요.
어. 음. 맞아요.
대신에 이제 기계 태닝은 어, 얼룩이 없어요.
음.
그리고 확 골고루 이쁘게 나와요, 색이 또.
골고루 다. 음.
그래서 촬영을 목적으로 한 태닝이라면 기계 태닝이 더 좋습니다.
사실 저는 기계 태닝과 자연 태닝을 같이 하면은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음, 어, 그거 최고죠.
그게 제일 예쁘고 제일 자연스러운 색이 나오고 사진 찍었을 때도 와, 이거는 정말 그냥 골저스해 약간 이런 <laughs> 피부톤이 나오기 때문에 그게 정말 제일 추천하지만, 두 번째는 이제 확실히 정말 기계 태닝.
<laughs>
왜냐면 골고루 이쁘게 태울 수 있어갖고 그걸 추천합니다. 왁싱. 아니, 저는 사실 왁싱에 대한 질문이 이렇게 많을지 몰랐어요. 작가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촬영 한 이, 삼 일 전에 다 무조건 촬영 안내사항을 보내요.
음.
근데 그 중에 두 번째 있는 내용이,
촬영하실 의상을 미리 입어보시고 거울을 보신 뒤에 필요한 왁싱은 꼭, 왁싱과 제모는 꼭 미리 해주세요.
왜냐면 제가
<laughs> 아니, 왜냐면 여러분 카메라 화질이 생각보다, 여러분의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어느 정도냐면 고개를 들잖아요. 이 코 안에 있는 털도 보인다고 생각, 그렇게 보여요 실제로. 왁싱과 제모는 필수입니다.
튼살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처진 살이 좀 잘 보여요. 이런 것들이 과연 사진 보정으로 될까요? 불안감이 섞인 질문들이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그런 거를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사실 보정이 다 됩니다. 촬영하시는 작가님을 믿고 자신 있게 하시면 됩니다.
네. 음.
거의 구십팔? 아니, 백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내가 백 퍼센트는 좀 그래서 구십팔 퍼센트라고 말씀드린 건데, 어, 구십구 점 오 퍼센트 가능합니다.
그럼 구십구 점 오 퍼센트라고. <laughs> 별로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냥 당당하게 촬영을 하시고 보정을 당당하게 맡겨주세요.
음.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도너츠 스튜디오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작가님이 생각하는 도너츠 스튜디오의 특징, 장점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저희 스튜디오는 자연광?
음.
자연광이 진짜 큰 장점이에요.
음.
딱 두 시, 네 시?
한 시에서 다섯 시?
아, 한 시에서 다섯 시라고 합니다, 여러분.
<laughs>
촬영자의 입장에서 도너츠 스튜디오의 분위기 같은 경우는 조금 화보 같은 느낌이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아, 내가 운동하는 여자인데 <laughs> 나 지금 집에 있는데 집에서 자연스럽게 어, 커피 한 잔 하는데 어, 창밖을 보는데 사진이 우연하게 찍혔다.
어. 어, 맞아요.
약간 이런 느낌.
실제로 제가 그렇게 디렉팅을 합니다.
아, 그럼, 그런가요?
네. 네. 저는 제 스타일이 이렇게 막 딱딱 만들어서 찍는 스타일이 아니고 약간 움직이면서 좀 내추럴한, 어디 기대거나, 그래서 약간 내추럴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저랑 잘 맞을 것 같아요.
음. 뭔가 광고 같지만 정말 내돈내산이라는 거, 뭐 영수증 부과 뭘까 할까요? <laughs> 첨부할까요? 아무튼 그렇다는 거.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작가님의 입장에서 어, 해주고 싶으신 말 이런 게 있다면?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디 프로필은 나의 가장 멋있는 그때의 순간을 사진으로 기록하는 거, 이거 기억하시고 네, 열심히 노력하시고 연락 주십시오.
음.
시작.
이번 영상이 바프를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너무 좋겠고요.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나랑 놀아 오늘이 끝날 때까지. 나랑 놀아 오늘이 끝날 때까지. 나는 너랑 놀고 싶지 let's party. 나는 너를 갖고 싶지 아직까지. You're my sunshine. 날 비춰주는 선샤인.